네. 그동안 스테이랑 그리고 멤버들이랑 같이 울고 웃으면서 정말 많은 일들을 보냈던 것 같은데 진짜 혼자라면 버틸 수 없었던 일들도 함께였기에 모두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스테이랑 멤버들이 없는 이 세상은 상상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서로의 곁을 지키면서 건강하고 행복하고 또 행복만 했으면 좋겠어요. 모두 고맙고 사랑해.
2024년의 스테이 그리고 우리 멤버들 안녕하세요. 현진입니다. 벌써 저희가 여러분들과 이렇게 많은 시간을 나눠 가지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사람이라는 게 워낙 변화하기도 쉽고 그래서인지 좋아하기도 하다가 싫은 감정도 생기다가 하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을 향한 제 마음은 사랑과 설렘 이 두 가지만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저를 바라봐 주시는 그 표정 하나만 믿고 앞으로도 행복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안녕 스테이, 그리고 멤버들. 2023년 제가 벌써 반옷이 25살이 되었네요. 하지만 여전히 스테이에게는 애기이고 싶은 내 마음이 좀 여기 있겠죠? 어쨌든 내년에도 팬미팅으로 우리 스테이를 만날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지금 심장이 두근두근 거의 120 BPM 뛰고 있거든요. 우리 스테이를 또 건강하게 멋있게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려야겠다는 생각이 지금 막 든 것 같습니다. 2024년의 소원을 빌기에는 너무너무 이른 감이 있지만 일단은 자기 자신한테, 지금 보고 있는 당신 스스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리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Happy New Year.
우리 스테이와 멤버들 안녕. 오늘 벌써 2024년이라니 시간이 진짜 너무 금방 흘러간 것 같아요. 좀 다양한 일도 되게 많았고 정말 행복한 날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함께 하고 있는 미래를 너무 기대하고 오히려 제가 스테이를 우리 멤버들 더 보살펴주고 싶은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우리 스테이, 우리 멤버들 많이 사랑해요. 스테이 안녕.
안녕 스테이. 안녕 멤버들. 24살의 승훈입니다. 25살의 내가 또 팬미팅을 하고 있다니요. 멤버들이랑 그리고 스테이랑 이렇게 한 살 한 살 같이 먹어가는 게 참 되게 뿌듯해요. 저희는 항상 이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한결같이 꾸준히 스테이가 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와 주세요. 꾸준히 하는 승훈이가 되겠습니다. 멤버들한테도 한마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긴 말이 필요한가 솔직히. 정말 고맙고 우리의 2024년도 잘 보내보자. 안녕!
어? 2024년이다.
오!
<laughs> 우리 멤버 형들이랑 스테이 잘 지내고 있나요? <laughs> 어느덧 2024년에 저는 20살 중반에 접어들었네요. 2024년엔 저희가 뭘 하고 있을까요? 일단 저는 팬미팅을 하고 있겠네요. <laughs> 그죠? <laughs> 이게 아마 팬미팅 때 공개될 거니까. <laughs> 뭘 하고 있든 저희 모두가 후회 없이 다 같이 잘 지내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형들이 웃고 스테이가 웃고 행복한 모습을 보면 저는 행복해집니다. 제 행복의 기준입니다. 그게. 2023년도 저희 스키즈랑 함께하고 우리 멤버 형들 그리고 우리 스테이 모두 건강합시다. 안녕!
네, 스키즈로부터 온 편지. 아, 작년에.